안녕하세요, 타키온입니다. 오늘은 트릭컬 이 주년 굿즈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입장 굿즈가 있었어요. 그래서 부채, 티켓, 버터카드, 그리고 스탬프 카드 찍는 종이까지 줬거든요. 일단 부채부터 보면은 이렇게 앞뒷면이 다르게 되어 있고 이제 반씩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풀 일러스트를 보면은 되게 크게 되어 있거든요. 전체 일러스트는 이걸 보면은 되실 것 같고요. 스탬프 카드를 보면은 입장 특전이 써 있고 저희 스탬프 미션에서 네 개를 찍을 수 있고 이러면은 영춘이 스티커를 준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좀 헷갈렸던 게 에스엔에스 인증 이벤트를 하면은 영춘이 스티커를 주는 줄 알았는데 이것까지 네 개를 찍어야 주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 여기 안내대로만 보면은 스탬프를 네 개 찍었을 때 뭔가를 더 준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렇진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좀 혼선이 있지 않았나, 그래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고, 천천히 하나씩 살펴봅시다. 버터카드입니다. 버터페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쓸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요. 여기 실제로 사용이 불가합니다 써있고, 자세한 사항은 디아나 촌장에게 문의하십시오. 에피드게임즈. 그래서 귀여운 카드인 것 같아요. 저도 카드 지갑에 넣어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티켓인데 열어보면은 이렇게 티켓이 있습니다. 요새는 티켓 굿즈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를 수 있는 느낌으로 많이 만드는데 실제로는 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선을 넣지는 않은 모습이고요. 뭐 여기 번호도 있는데 아마 뭐 날짜를 적어 놓은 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뒷면도 뭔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음은 교주님들이 만들었던 특전 중에 하나인데 이게 마카샤라든지 이런 스티커들, 포스트잇으로 메모 쓰는 곳에서 이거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가져왔습니다. 스티커 재질인 것 같아서, 근데 굿즈는 쓰는 게 아니고 갖고 있는 용도니까 조금 어렵긴 하네요. 마카샤 하나만 더 들고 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이벤트 참여 보상인데 이게 룰렛 삼 등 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모두에게 주는 건데 일, 이 등이 아크릴이었나? 그러, 그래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저도 이제 앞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한 칸 차이로 못 받았기 때문에 되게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엔에스 이벤트 특전인 영춘이 스티커. 이게 사실 이번 이 주년 굿즈 중에서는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무료로 주는 거기도 하다 보니까 되게 만족도가 높습니다. 뭐 어딘가에 붙인다기보다도 그냥 이대로 어딘가에 보관을 해둘 것 같아요. 다음은 골디상점 굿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옛날 트릭컬 굿즈들은 이런 봉투에다 줬었거든요. 콤이 그려져 있고 되게 귀여운데 이게 일 주년 때였나? 정확하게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무난하죠. 이번에는 로네 쓰레기 봉투 좋습니다. 이제 쓰레기 봉투에 물건들 많이 담아가잖아요. 재밌는 컨셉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굿즈 퀄리티가 이번에 좀 떨어져서 많이 아쉽다는 분들도 있어서 네, 저는 근데 좋았습니다. 굿즈 한 네 개 정도 샀는데 일단 아크릴 쉐이커, 여기 디아나랑 티그랑 있죠. 열어보면 이렇고요. 흔들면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비닐 떼어내면은 깨끗합니다. 진짜 대성공이네. 안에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 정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른 굿즈들에 비해서는 저는 뭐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이 정도 퀄리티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포스터인데 너무 커서 지금 다 안 당기거든요. 이게 에이쓰리 사이즈인가 그런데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너무 시원한 여름휴가 일러스트 포스터인데 한번 띄워드릴게요. 일러스트는 이런 느낌이고 이제 재질이 피비씨예요. 재질이 피비씨고 이것도 저는 사실 처음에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일러가 되게 잘 나온 것 같고 어딘가에 걸어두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사긴 했어요. 이번에 산 것 중에서는 만족도가 꽤 높은 편이라서 저는 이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백수공권 오토시 샀습니다. 위에 대표님 있고 뭐 디아나 티그, 버터 에르핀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 모습이고요. 여섯 개가 있네요. 여기도 지티케이 주식회사 여기서 만든 것 같아요. 퀄리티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도끼 그림도 그려져 있고 하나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이 정도도 무난하지 않나 저는 생각하는데 가격이 얘가 삼만 오천 원인가 그렇거든요. 좀 비싸긴 하죠. 일단은 소재가 목재라서, 네, 소재 목재 맞고 이게 잘 없던 굿즈여가지고 좀 특이하다고 생각하면은 뭐 이 정도 가격도 지불할 만하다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뭐 비싼 건 맞습니다. 오, 이렇게 열면은 도끼가 이렇게 있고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어. <laughs> 쉽지 않네요. 이게 나무 목재라서 뭐 내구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해보고, 이 나무가 살짝 가늘어서 조금 불안불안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뭐 문제가 있는 굿즈는 아니라서 다음 굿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페인트 냄새가 살짝 나기는 해요. 그리고 보면은 음, 뭐 벗겨진다던 이런 부분은 살짝 보여드리면 이런 부분 살짝 패인 부분이 있죠. 조금 전체적인 딜, 디테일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 캐릭터 굿즈라는 게 뭐 그렇지 않나 싶기도 해요. 사실 이거를 뭐 몇 번이나 꺼내서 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삼만 오천 원짜리 백수공권 오토시였습니다. 그리고 골디 상점에서는 마지막으로 산 건데 죠안 응원봉. 이것도 말이 좀 나왔던 상품인데 근데 여기서 네, 환불 목록에는 딱히 써있진 않았거든요. 문제가 있었던 목록에는 안 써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물론 이것도 환불하면 받아는 주십니다. 근데 일단 저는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환불은 아직 생각이 없고, 열어보면은 아, 외부는 그냥 뭐 이렇게 간단하고요. 일단 응원봉 본체가 있고 아크릴 죠안, 이것도 분리가 안 되게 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스트랩 있고 트릭컬 써있는 아크릴이 있습니다. 죠안 논스톱 메들리인데 유에스비거든요. 그 밑에가 유에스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십육 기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 유에스비 자체를 잘 안 쓰죠.
그래서 그냥 굿즈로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이 유에스비 안에 뭔가 음원 배포는 안 되더라도 특별 영상 같은 게 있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죠안 논스톱 메들리, 아침 식사용 미숫가루 한 잔, 신곡 뭐 이런 것도 있고, 테이프 이거 스티커 붙인 것도 뭔가 깔끔하게 붙은 느낌은 아니긴 해요. 여기도 살짝 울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본체인 응원봉, 이렇게 빵빵 죠안, 얘네 일반 조안이고요. 여기 조안도 써있고, 여기 뭔가 흠집 같은 게 있고, 건전지 넣어볼게요. 동봉되어 있거든요. 일단 응원봉을 돌려보면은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소켓이 있습니다. 과연 불을 켜면은, 아, 재밌네요. 초록색으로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빨간색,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색이 변하는 방식으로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제가 아이돌 문화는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응원봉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지금 초록색이 제일 밝거든요. 빨간색 있고 이렇게 색깔 바뀌는데, 제가 다른 분 방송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아쉬운 점을 얘기하면은 트릭컬 속성이 다섯 개잖아요. 성격이라고 하는데 죠안 성격이 우울인데 그런 색깔이 없다는 점도 아쉽고, 그냥 사서 이제 흔든다 이런 느낌이면은 또 재밌긴 한데, 그러면은 뭐 음악회를 열어주려나 하는 <laughs> 희망회로도 있는데 뭐 아직은 어렵겠죠. 이거 분리는 이제 돌려서 하시면 되는 것 같고, 판 보여주고, 이거는 바로 안 빠져요. 여기 이제 분리를 하라고 만든 틈 같은 게 있거든요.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반대편에도 있고요. 근데 이걸 좀 힘으로 열어야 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똑 하고 나와주고, 얘도 어 좋습니다. 분리가 생각보다 쉽게는 되는데 뭐 힘을 줘서 한다기보다 이제 틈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살짝 떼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에 있는 거 교환하면 될 것 같고, 이게 분리가 안 되게 만든 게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응원봉이라는 게 여기 고정이 잘 되어 있어야지, 이게 고정이 잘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흔들 때 아크릴만 빠질 수 있잖아요. 좀 그래서 그렇게 만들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약간의 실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기본 상태로 고정을 해주고요. 그래서 돌려주면은 원상복구가 되었죠. 이게 육만 원 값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환불 생각은 없고 갖고 있을 생각이고, 다음 굿즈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죠안 응원봉을 사면은 이 포토카드 하나를 줍니다. 뒷면에는 큐알코드가 있어가지고 이제 빵믹스 들을 수 있는 그런 큐알코드거든요. 그래서 따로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이제 구매 굿즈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이제 골디 상점에서 구입한 굿즈는 보여드렸는데 이제 금액별 굿즈가 있잖아요. 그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입장 시간대에 따라서 이렇게 티그 또는 우로스의 팔찌 입장권 나눠주시고요. 이거 안 보여드려가지고 보여드립니다. 이제 골디 상점 특전이라고 하면은 이 트레이딩 카드가 다섯 개 나눠준, 다섯 개를 주시는데, 제, 저는 십만 원 이상을 샀기 때문에 트레이딩 카드는 다섯 장 받았습니다. 일단 티그영웅, 디아나 왕년, 그리고 아카샤, 우로스, 로네시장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것도 조금 아쉬운 게 최근 스토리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섯 개 주신 것 같은데 성격별로 이제 하나씩 맞춰서 주셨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어가지고 저도 들어보니까 음 맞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다음은 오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면은 받을 수 있는 기념주화. 일 주년 때는 아마 십만 원 이상 구입 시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딱히 굿즈를 이 게임을 이렇게 오래 할 줄도 몰랐고 그래서 기념 주화를 받을 만한 그런 금액으로 구입을 하지 않았어가지고 일 주년 구, 일 주년 주화는 없습니다. 이제 보면은 이런 봉투에 주시는데 이건 떼고 주셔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주화는 이렇습니다. 저도 이거 안 열어봤는데 열리나? 힘을 줘서 열면은 어떻게 열리긴 하네요. 열었고요. 이 주년 버터.
트릭컬 리바이브 써 있습니다. 기념주화답게 그냥 그런 느낌이고 딱히 특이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얘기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버터 글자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 있으면은 이렇게 중앙 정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런 디테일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만 원 이상 구입하면 주는 캠 배지입니다. 도대체 왜 캠 배지를 십만 원 이상 샀을 때 주는지 모르겠는데 음, 기념주화를 더 많이 풀라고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우로스와 티그 지금 이 주년 이벤트 한창 하고 있으니까 딱 적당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우로스 하나, 티그 하나 이렇게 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캠 배지는 대표 and 부대표, 이게 필요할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대표님 캠 배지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일 주년 때 받았던 건가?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트릭컬 리바이브라는 게임이 좋든 싫든 대표님을 얼굴마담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재밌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드는데 이걸 굿즈로까지? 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이렇게 골디상점 구입 특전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명랑운동의 회복 세트입니다. 이제 쿠키만 남았고요. 아이스티는 그때 안 마시면 죽을 것 같아서 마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특전으로 받은 게 일단 컵홀더 받았고 우로스 랜덤인데 우로스를 주시더라고요. 저는 우로스가 되게 잘 뽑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로스 컵받침 좀 며칠 방치했더니 마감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터 카드, 그리고 렌티큘러 카드, 이제 우로스 사복과 본 모습이 같이 있는 렌티큘러 카드입니다. 정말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근데 이 쿠키가 아쉬운 게 이게 스티커가 그냥 떼면은 떼지나? 음, 떼면 떼지네요. 그래도 이제 이것마저도 굿즈로 갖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 뭐, 뭐 이럴 수 있지만 좀 아쉬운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골든크레마, 여기도 골든크레마였어요. 결제할 때 보시면은 여기 골든크레마로 찍혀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콜라보 카페는 저는 이번에는 아마 안 갈 것 같고 같은 거 주시거든요. 뭐 티그까지 같이 받아오면 좋겠지만 그것도 랜덤이기 때문에 좀 아쉽게도 저는 이번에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굿즈 리뷰를 끝내려고 했는데 굿즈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다음 굿즈는 더트릭컬. 아, 드디어 나왔네요. 정식 출간된 게, 그러니까 저는 뭐 자랑이기는 한데 일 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는데 정식 출간을 할 때 이제 이 특전 피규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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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전 피규어 쿠폰을 주고 인게임에서 쓰는 거죠. 그리고 피피 북마크 스탠드를 줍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기념비적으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트릭컬 일 쇄, 이 쇄인지 일 쇄인지 헷갈리는데 아마 일 쇄였던 걸로 기억하고, 뭐 지금 아니면 언제 제가 자랑을 해보겠습니까? 그래서 일 쇄 잠깐 보여드리면은 앞에는 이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제 내용이 있고, 사판은 지금 새로 나온 거랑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트릭컬 이만 이천 원이고요. 온라인 지금 애니메이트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데 애니메이트 특전이 따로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굳이 거기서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 개봉해 보겠습니다. 일단 특전이 들어있고요. 음, 에르핀 북마크 스탠드. 여기 접어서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접고 싶진 않네요. 안 접겠습니다. 이거 책갈피 때도 그랬는데 금속 책갈피가 되게 잘 뽑혔더라고요. 이번에 왕디도 그랬고, 그래서 이것도 아예 책갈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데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많이 뛰어서 이런 소재로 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일러는 되게 예뻐요. 쿠폰 같이 들어있고요. 앞에도 한번 볼게요. 내용이 다른가? 아, 내용이 다르진 않네요. 그렇고 뭐 내용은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떡밥을 좀 궁금해 하셨던 교주님들은 이번에 많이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이 차 창작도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이 주년 굿즈랑 이것저것 살펴봤는데, 음, 트릭컬이 이 주년을 맞이하게 되면서 되게 규모도 커지고 이번에 엘다인도 두 명 픽업이잖아요. 그래서 쌍다인 픽업하는 게 정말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게 달가운 소식은 아닌데, 이렇게 매출이라든지 또 굿즈라든지 이렇게 규모가 커져가면서 또 내실도 쌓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되게 좋아하는 아이피고요. 앞으로도 트릭컬 소식이라든지 또 다른 서브컬처 소식들 많이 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